자, 오늘 오전에 코스피 종합지수가 2700포인트를 터치했습니다. 이로써 또다시 52주 신고점을 경신했는데요. 지난달 2월에도 경신했고 1월에도 경신을 했죠. 강하진 않더라도 은근히 시장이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상승을 보다 보면요, 이미 우리 주식시장, 우리뿐만 아니죠. 어떻게 보면 글로벌 금융시장은 골디락스 장세에 들어와 있다라는 그러한 생각이 듭니다. 자, 이러한 부분 실감하기 어려우실 텐데요. 만약에 우리가 골디락스 장세에 있다면 생각외로 흥미진진한 시장이 기다릴 것입니다. 자, 오늘 증시토크에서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과 함께 증시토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디락스라는 단어는요, 제레미시겔 교수라고 유명한 분이 계십니다. 주식의 장기 투자라. 이 책으로 유명한 분이죠. 자, 이분이 옛 이야기, 골디락스라는 소녀가 등장하는 옛 이야기 속에 하나의 장면을 떠올리면서 골디락스라는 단어를 경제금융용어로 쓰기 시작하면서 뭐 이제 상식이 됐죠. 모르신 분들 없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만큼 많이 알려진 용어입니다. 자, 그런데 이 단어가 왜 생겼느냐? 골디락스라는 금발머리 소녀가 숲속을 헤매다가, 옛날 유럽에는 그랬지 않습니까? 다 숲이잖아요. 마녀도 살고. <laughs> 자, 그런데 어떤 오두막에 들어갔는데 거기에 접시가 3개 있었대요. 접시에는 또 죽이라고 해야 되려나? 스프? <laughs> 따끈따끈한 스프, 차디찬 스프, 또 하나는 적당히 식은 스프. 이렇게 3개가 있었는데, 골디락스 요 금발머리 소녀가 뜨거운 건 못 먹겠고 너무 찬 건 싫고 딱 알맞은 온도의 접시에 있는 스프를 먹었다. 해가지고 골디락스라는 용어를 제레미시겔 교수가 경제학에 쓰기 시작했어요. 자, 이는 경제뿐만 아니고 금융시장에 똑같은 상황에 많이 쓰이는데요. 과열도 아니고 침체도 아니고 딱 알맞은 상황. 어떻게 보면 요즘 같은 상황 아니겠습니까? 인플레이션도 아니면서 경기도 꾸준히 좋고, 그리고 그렇다고 해서 뭐 침체도 아니고 주식시장이나 금융시장도 마찬가지죠. 지금 이러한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골디락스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정작 그 안에 있는 그 시대의 사람들은 이게 골디락스인지를 몰라요.
대표적으로 2000년 중반에 강세장 때 골디락스 장세가 있었습니다. 자, 당시 투자자들은 어떻게 생각했느냐? 이를 부정했어요. 예, 오히려 지금 나라가 망해가고 있는데 제2의 IMF 사태가 터지는데 무슨 말이냐? 이러다가 주가지수 1000 탁 찍고 또 500 간다. 그러던 시절이 저때였습니다. 자, 하지만 우리 지금 이 시대에 보면 그때 정말 땅 짚고 헤엄치기네, 골디락스네, 그렇게 표현하잖아요. 어쩌면 지금 금융시장도 마찬가지일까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 화면상에 보시면요. 좌측 하단은 미국 S&P 500 지수, 그리고 오른쪽은 우리나라 종합주가지수인데 한눈에 보시더라도 정말 뭐 부정적인 분위기 있다 하지만 은근히 신압으로 꾸준히 상승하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과열도 아니고 침체도 아니죠. 딱 알맞은 온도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너무 차가운 것도 아니고 너무 뜨거운 것도 아니고, 예, 우리 목욕탕 가면 딱 알맞은 온도에 딱 들어가서 좋아 하지 않습니까? 딱 그 온도. 예, 그게 바로 지금 전 세계적인 금융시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문제는 내 종목이 안 올라. <laughs> 증시 전반에 주가 지수는 저렇다 하더라도 내 종목이 안 올라가면 조금 답답하죠. 20여 년 전에도 그랬어요. 지수가 먼저 상승하고 그러다 보니까 차별화 장세로 인해서 조금 소외받고 하신 투자자분들이 많았습니다. 자, 그런데요. 보통 시장이 움직일 때 보면 지수가 먼저 올라가고요. 주가 지수가. 그 다음에 그 온기가 퍼지게 됩니다. 주가 지수는 증시 전체의 온도를 가늠하는 중요한 바로메타이기 때문에 투자자분들 뿐만 아니고 일반인들까지 중요하게 보는 잣대죠. 근데 이게 지수가 계속 좋다 그러면 분위기 자체가 전체적으로 좋습니다. 결국 그 온기는 봄볕이 퍼져나가듯이, 봄볕의 온기가 퍼져나가듯이 종목 전반으로 퍼지게 될 것입니다. 요즘 보면 <clears throat> 상승하는 종목보다 하락하는 종목이 많다 보니까 자, ADR 지표가 80에서 70선까지 내려오기도 하였습니다. 화면 좌측 하단에 ADR 지표가 있는데요. 자, 보시는 바처럼 ADR 지표가 70에서 80 사이에 있은 후에는 그 후에는 상승 종목 수가 늘어나면서 ADR 지표가 다시 살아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이런 점을 본다면 지금 차별화 장세 잠시 나타나고 있지만 결국은 증시의 온기가 넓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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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골디락스란 거 기억하십시오. 뭐 아니라고요? 뭐 경제가 곧 망할 거라고요? <laughs> 20년 전에도 그랬고, 십수년 전에도 그랬습니다. 예.
비관론 멀리 하시고 또 그렇다고 한편 너무 흥분하지도 마시고 딱 적당한 중용을 지키면서 투자 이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